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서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아멘. 의사들이 환자를 진찰하고서 환자에게 대하는 여러 가지 태도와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찰해 보니까 굉장히 지금 몸의 건강이 아주 악화돼서 이대로 가다가는 목숨까지 지장이 있을 것 같다. 그랬을 때는요, 우리 의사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어떻게 몸을 관리했길래 몸이 이렇게 될 때까지 뭐 했냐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야 환자분이 약간의 충격을 받으면서 아, 지금 내 건강이 심각한 위기에 있구나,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하고 먹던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미가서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취하시는 방법이 그와 같습니다. 먼저 굉장히 강하게 질책을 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 그렇게 살다가는 너희뿐 아니라 너희 자손까지 다 큰일 난다. 그러나 그 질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살려면, 너희들이 회복되려면 이렇게 하면 다시 살 수 있다. 사실은 앞에 나오는 책망과 질책이 목적이 아니라 뒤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회복의 메시지, 이것이 미가서에 나타난 근본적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선지서, 미가서뿐 아니라 선지서를 읽다 보면 그 문장만 이렇게 보게 되면 그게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 예언서를 잘 안 읽어요.
왜냐하면 읽기가 불편하거든요. 예. 꼭 내 얘기하는 것 같고 책망과 심판의 내용만 있는 것 같고 하니까 그냥 책을, 예언서를 우리 삶에서 밀어내 버리는데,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의도를, 의미를 잘 이해하게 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내 안에 내가 잘 고치지 못하는 이 습관, 여러분 습관은요 참 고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어떤 계기, 어떤 중요한 환경의 변화가 아니면 이 습관이 참 잘 안 고쳐집니다. 몸의 습관뿐 아니라요, 이 생각의 습관도 그래요. 늘 그런 생각하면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참 이상해요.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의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이 영적인 태도도 이 습관이 한번 다 길들여 버리면 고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들을 대하면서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을 우리가 새롭게 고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이 이전과는 다른 대단히 새로운 차원으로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미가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강탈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강제로 누구의 권리를 빼앗는 이 강탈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탈이라는 이 주제가 조폭들이 말입니다, 막 가지고서 빼앗는 그런 게 아니라 합법이라는 이름 아래 행해지는 강탈이기 때문에 강탈하는 사람이 모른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남의 것을 빼앗고 있구나, 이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탈하는 행동을 너무 밥 먹듯이 자연스럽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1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라는 이 구절이 그 사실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거나 또는 옷을 빌렸는데 이러한 재정적인 채무가 있는데 갑자기 돈을 돌려주거나 옷을 돌려줄 상황이 되지 않게 되면 합법적으로 그 사람의 밭을 압류하고 회수할 수 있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이웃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돈을 갚을 능력이 안 되면 그 사람의 밭을 강제로 빼앗아 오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면 아무 하자가 없어요. 보라고, 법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당신이 내 돈, 옷을 빌려갔는데 안 갚으니까 내가 당신 밭을 회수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 밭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밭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 가족의 생계가 그 밭에서 나오는 것을 통해서 유지됐기 때문에 밭을 강탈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대단히 심각한 그 한 가족의 삶을요 궁지로 몰아넣고 큰 타격을 입히는 행동이 바로 밭을 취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표면적인 것 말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밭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에 있어서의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5절에 강탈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의 내용을 보면, 질책하시는 내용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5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여기서 여호와의 회중이라는 단어는 지금 강탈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의 신분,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거예요. 따라보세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께서 아무 자격도 조건도 안 되는 사람들인데 아브라함과 맺은, 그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고 일방적으로 맺은 언약이에요. 보통 그 당시 언약은 당사자 둘이 함께요 이렇게 언약을 맺고 짐승 같은 거 가운데로 쭉 쪼개가지고 그 사이를 쑥 지나갑니다. 이거 언약 우리 어기면 이 쪼개진 짐승처럼 되니까 언약 잘 지키자, 그런 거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는 일방적인 은혜로 맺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무엇을 생각했어야 하냐면, 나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다. 사실은 이거 하나만 잘 생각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 수 있었고 그들의 대대손손 자자손손 참 영광 가운데 살 수 있었을 텐데, 문제는 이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서부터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이 중요한 사실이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인도하시면서 땅을 나눠주지 않습니까? 제비를 뽑고 착 측정을 해서 이 땅은 누구 지파, 이 땅은 누구 지파. 지금 5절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제비를 뽑고 구역을 나누는 장면을 그려주는 게 5절 말씀이에요. 분깃에 줄을 댈 자. 이 분깃이란 말은 나눠진 몫이에요. 제비 뽑고 줄로 이렇게 구역을 그린 그림이에요. 그런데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너희 중에 그런 자는 없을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언약으로 준 땅인데 다시 말해서 지금 너희들이 강제로 합법이라는 이름으로 빼앗고 있는 그 땅, 그 밭은 내가 그 사람에게 언약으로 준 언약의 상징, 징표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이 세상의 법을 들이대면서 그 법을 가지고 내 법을 완전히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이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면서 지금 얘기하시는 내용이 1절, 2절에 계속 강조되는 내용입니다. 내가 다른 건 다 용납하고 다른 건 다 이해하는데 너희들이 누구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은 내가 용납할 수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자녀가 있는데요, 공부도 잘하고 직장도 좋은 데 갔어요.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도 잘하고 잘 사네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을 엄마 아빠로 인정은 안 하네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아이고, 내 아들 내 딸 잘 산다 이러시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인정하지 않고 살 때예요. 다른 게 다 잘 돼도요, 부모님의 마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요, 내 나름대로는 소위 내 딴에는 내가 잘 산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백성들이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중요한 게 틀렸어요. 너희들 출발이 시작이 내 언약 백성인데, 아니 내 언약 백성인 너희들이 내 언약을 짓밟고 내 언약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살면서 다른 게 잘 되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거는 잘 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일시적으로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다른 사람들 눈에는 와 그렇게 보여도 내 눈에는 절대 그렇게 보이질 않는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누군지, 너희들이 어디서 출발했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걸 좀 잘 알고 살아라. 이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미가서 2장 1절에서 5절에 그대로 녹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다가오신 그 언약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마치 우리 결혼할 때 반지를 말입니다. 서로 이렇게 교환하는데, 그것을요 예물 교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신표 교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믿음과 믿음을 서로 교환하는 게 신표 교환.
하나님과 내가 어떤 언약의 반지를 내가 끼웠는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꼭 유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가요, 그 아들에게 베푼 특별한 조치 중에 뭐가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어요? 손에 가락지를 끼워라. 너는 내 아들이다. 네가 이 내 아들을 반지를 빼버리고 헌신짝처럼 내팽개치고 가서 살아보니 어떻든? 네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좋은 삶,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이디? 아니지 않니? 너는 내 아들이라는 이 징표, 네가 누군지를 알고 살아야 그게 행복이고 그래야 네가 산다. 그런 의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요, 열흘이 쑥 지나가 버렸어요. 그냥 송구영신 예배 드린 게 그냥 1시간 전인 것 같으네요. 그런데 열흘이 쑥 지나갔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의미가 있는 삶과 그냥 시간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삶은요, 그냥 지나갈 때는 몰라요. 그러나 시간이 흘러 그것이 결산할 때 되면요, 다 나타납니다. 운동 안 하고 그냥 사는 분하고요, 매일 힘들지만 운동하는 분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안 차이나 보이지만 그 안에 근육이요 탄탄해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을 꼭 붙들고, 여러분 세상 그 언약을 빼앗으려고요 얼마나 수많은 유혹과 환난과 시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줄 몰라요. 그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면, 그 언약을 붙들고 살면 그 모든 걸 다 헤쳐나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이익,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시선, 그런 것들을 의식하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숨기고 더 적극적으로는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요, 성경 어디에 이렇게 무게를 달아보니까 함량 미달이 함량 미달. 이런 삶은요, 오늘 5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하신 언약에 우리가 참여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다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자리 잡으면 하나님과의 언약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그걸 깨닫고 그로 말미암아 자신을 지킬 수가 있어요. 제게 주례 부탁을 하면 제가 책을 두 권 소개해주고 만나서 한 2시간 교육을 하는데 제가 꼭 그런 얘기를 해요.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 결혼하기 전에 부부간에 좋은 약속들을 10가지 정도를 서로 만들라는 거예요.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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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을 쭉 해서 그것을 종이에 컴퓨터로 프린트해서 주기적으로 그것을 서로 읽어주고 확인을 하라 그래요. 그게 서로를 보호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보호막 울타리가 된다. 예를 들면요, 부부가 이혼하고 파경을 맞는 제일 쉽고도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서로 집안요 모욕하고 집안 나쁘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예요. 전문가들이 전문적인 용어로 미친 주기에 빠지는 넘버원이라는 거예요. 그 부부가 잘 살다가 갑자기 둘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5만 원 때문에 이혼한다지 않습니까? 제가 육지에 있을 때 버스 타고 가다 들었어요. 명절 지나고 5만 원 때문에 부부가 이혼했대요. 부인이요 용돈요, 시댁에는 10만 원, 친정집엔 15만 원. 남편하고 얘기 안 하고 줬어요. 근데 남편이 마음이 밴댕이 콧구멍만한 남편이었는데 그거 알게 되는데 막 따지는 거예요. 왜 니네 집구석은 5만 원 더 줬냐? 뭐 집구석? 그래가지고는 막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이혼했대요. 여러분, 5만 원 이혼할 사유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미친 주기에 빠져버리면 하나님이 주신 이성, 지성, 감성, 여성이 다 차단이 돼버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언약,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약속을 우리가 꼭 붙들고 살아가요. 그래야 그게 우리를 보호하는 울타리가 되고요, 그것이 추운 세상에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난로가 되고 세상의 비바람을 막아주는 지붕과 같은 큰 역할을 감당하는. 오늘 우리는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합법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고 다른 사람을 강제적으로 빼앗는 행동. 우리가 뭐 남의 물건, 밭 그런 거는 안 뺏어서요. 실제로 우리도 가만히 돌아보면 너무 많은 순간에 다른 사람 것들을요 강제적으로 빼앗는 말들이 많아요. 말. 예. 그 사람의 존귀함을 한순간에 탁 타격을 주는 말로요, 그 사람의 하나님이 주신 가치를 완전히 뺏어버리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때로는요, 우리 눈짓 하나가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소중한 것을 뺏을 수도 있어요. 요즘에 우리 미인대자, 제가 이번 월요일인가요, 우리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우리 개예배 설교하러 가서 미인되는 법 가르쳐드리고 왔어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미소 지으며 인사하는 게 미인이라 그랬더니 미소 지으면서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시베리아 찬바람이 그냥 몰아치듯이 쌩 하는 그런 거 하나가요, 다른 사람 마음에 굉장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을 꼭 붙들고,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구나, 내가 이 언약 꼭 붙들고 이 언약을 통해 내 주변의 사람들을, 그들이 나를 볼 때, 야, 하나님이 저런 분이시겠구나, 예수님이 저런 분이시겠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삶. 내가 그런 삶을 살기는 역부족이에요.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의 언약이 탁 중심에 서 있으면 그런 삶이 자연스럽게 가능하도록 되어지는 것, 이게 성경이 말하는 은혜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올 한 해 이러한 영광스러운 삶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말로 내 행동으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고 다른 사람을 타격을 입히는 이런 어리석은 삶을 반복하지 말고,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 올 한해는 다 내 삶에서 끊어내어 하나님 주신 언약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그런 삶 주십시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언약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 우리가 이 언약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 언약의 반지 꼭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풍파 속에, 세상의 욕 속에 이 반지 내어 던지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 채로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것들을 짓밟는 그러한 말들을 서슴지 않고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의 삶의 습관처럼 일어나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주여, 이 시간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병이 중하여 우리 스스로 이제 이것을 회복할 능력을 상실한 연약한 주의 자녀들, 우리를 다시 한번 긍휼히 여겨주시고 품어주시사 주님의 품 안에서 새롭게 탄생하는 영광스러운 새로운 삶, 우리의 새로운 언어, 새로운 생각, 새로운 태도의 영광스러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보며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런 분이시겠니? 예수님이 저런 분이시군요. 이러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대행자로서의 삶이 온전히 내 삶 속에서 빛처럼 드러나는 그런 은혜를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베풀어 주시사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지는 영광스러움을 감격하는 우리의 가정들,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 돌린 삼여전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으로 초막이나 궁궐이나 감사하고 찬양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소중한 주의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어진 환경 여건 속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빼앗겨서 건강을 빼앗기고 자존감을 빼앗기고 인생의 가치를 빼앗긴 채로 주저앉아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공동체들, 이 땅 이 나라의 민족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언약의 반지와 같은 믿음을 신표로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격 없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파기하고 짓밟고 살았는데도 여전히 우리를 기다려 주시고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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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회개 자리로 나오도록 이끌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 듣고 다시 한번 이러한 영광스러운 삶으로 나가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